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7장 10절 11절 말씀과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로마서 7장 10절 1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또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어지게 하시고 또 주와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용기와 결단이 서게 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사람의 죄와 허물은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옵시고 오롯이 주님의 말씀만이 들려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설교 말씀을 전하기 전에 뒷문 조금만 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환기가 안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조금 덥네요, 제가. 이제 말씀을 같이 제 말씀을 함께 살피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시던 그날 주님은 위엄 있는 백마를 타지도 않으셨고요. 또한 화려한 마차를 타지도 않으시고 작고 어린 나귀, 아직 아무도 타본 적 없는 나귀 새끼 위에 조용히 엉거주춤하게 앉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타신 나귀 새끼는 학자들에 의하면은 생후 2, 3년 정도의 어린 순나귀였다고 합니다. 즉 아직 작지만 사람을 태울 수 있는 크기는 되었던 거지요. 중동 지역의 나귀는 품종에 따라 키가 1.1에서 1.4m 정도가 자란답니다. 예수님의 키가 당시 남자 평균 165cm 정도였다면 아마 발끝이 땅에 가까울 정도로 내려앉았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작고 여린 그 짐승은 어른이 앉기에는 너무나도 낮았습니다. 주님의 발끝이 땅에 거의 닿았을 겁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겉옷자락 아래 주님의 발끝이 흙먼지를 살짝 스치며 흔들렸다면 그 모습은 마치 춤을 추듯 걸어오시는 왕의 우스꽝스러운 행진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 춤은 세상의 영광, 권력자의 영광과는 거리가 먼 춤이었지요. 여호와 앞에서 춤추며 사람들의 웃음거리, 조롱거리가 되었던 다윗의 춤은 비교가 되지 않는 춤이었습니다. 그 춤은 십자가를 향한 사랑의 걸음이었고 우리 죄를 짊어지신 구속의 춤이었고 영원한 생명을 향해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몸짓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발끝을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발끝이 어루만지고 간 예루살렘 땅을, 그리고 그 사랑이 어루만지고 가는 우리의 마음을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슴에 스치는 주님의 발걸음 소리가 생생하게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오래전에 선언했습니다. 스가랴 9장 9절 말씀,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은 이 말씀 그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주님은 힘을 과시하지 않으셨고요. 외적으로 군중을 압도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낮고 낮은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향한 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왕, 겸손의 왕, 사랑으로 다스리는 왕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군중들은 이런 주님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군중 심리에 휩쓸려 그저 환호만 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외쳤습니다. 호산나라고 하는 뜻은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호산나 외치면서 이스라엘의 왕이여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소리쳤습니다. 그들의 찬송은 겸손의 왕, 하나님 나라의 왕을 높이는 진정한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눈엔 예수님이 로마를 무너뜨릴 정치적 해방자, 자신들의 기대를 만족시킬 새로운 왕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기만에 빠져 자신들이 바라고 보고 싶은 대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아직 예수님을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기 기만에 빠지듯이 군중심리, 대중심리에 휩쓸려서 그렇게 사람들이 보는 대로 예수님을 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특별히 이번 한 주간 고난 주간을 통하여서 주님을 묵묵히 따라가시는 가운데 주님을 선명하게 새롭게 온전하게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군중이 원하는 방식의 왕이 아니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행진하며 말씀을 온전히 성취하셨습니다. 그들은 겸손의 왕을 환영하면서도 힘 있는 왕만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왕을 높이면서도 이 땅을 다스릴 권력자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군중은 자기 도취에 빠져 열광적으로 환호하며 찬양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군중의 기만은 일주일도 되지 않아 본색을 드러냈지요. 호산나 외치며 찬양하던 이 군중의 입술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심판의 저주로 바뀝니다.
심지어 불의에 대한 책임을 자기와 자기 후손에게 돌리라고 호언장담까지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람들의 기만 아래 깊이 배어있는, 자리하고 있는 근원적인 죄의 기만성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 7장 10절 11절에서 이 죄의 기만성을 이렇게 고발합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오늘 본문 말씀과 연관지어서 이 계명 대신에 예수를 넣어 고쳐 읽을 수도 있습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예수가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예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오늘 본문 말씀이 딱 이와 같지 않습니까? 죄는 언제나 호시탐탐 사람들을 속이고 죽일 기회를 노립니다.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셨지만 죄는 이 계명으로 사람을 정죄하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기회로 이용했습니다. 그만큼 죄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명은 생명에 이르는 구원의 능력은 아닙니다. 하지만 생명에 이르게 할 충분한 가능성을 계명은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 죄가 이런 계명의 가능성까지 무력화시키고 오히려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죽이는 일에 계명을 이용했습니다. 사람들을 죽음에 이르게 할 정도로 죄가 얼마나 잘 속이는지 이 죄의 기만성을요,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9가지로 정리합니다. 이 9가지 말씀을 우리가 꼼꼼하게 살펴보면 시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9가지를 대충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죄의 기만성 첫 번째, 죄는 우리가 율법을 잘못 사용하도록 속입니다. 우리의 행동이 문제이지 상상이나 욕망은 하등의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주장하면서요, 율법이 말하는 것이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는 이상 더 이상 죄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 죄에 속는 것이죠.
여기서 좀 더 나가서 율법을 잘 지키는 자기 의에 사로잡혀서 스스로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여기는 교만에 이르기까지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은 다 죄의 기만성입니다. 죄는 우리가 율법을 잘못 사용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속입니다. 두 번째, 죄는 우리가 율법에 매여 스스로 모든 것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번 죄를 짓고는요, 에이, 어차피 버려진 뭔 마음대로 살다가 끝나면 그만이지, 될 대로 되라 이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 또한 바로 죄의 기만, 우리를 속이는 죄의 일들입니다. 세 번째, 죄는 우리가 무율법주의에 빠지게 합니다. 너는 죄를 짓고 율법을 어겼다. 그러나 걱정할 것 없다. 죄가 넘치는 곳에 은혜는 더욱 넘친다는 것을 알라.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다. 이것이 죄의 강력한 기만성입니다. 우리가 복음도 이렇게 잘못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죄가 무율법주의에 빠지게 하지 복음은 절대로 결코 무율법주의에 빠지게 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죄는 우리 속에 율법에 대한 적대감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하고 계시다고 느끼게 합니다. 괜히 하나님이 왠지 두렵기만 하고 괜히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화를 내실 것만 같고 그렇게 율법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바라보게 될 때 그것은요, 죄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 죄는 율법의 요구가 우리에게 부당하며 불의하다고 느끼게 합니다. 율법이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면 이 율법에 대한 반감과 증오 때문에 결국에는 그것을 하고 싶은 욕망이 더욱더 우리 가운데 불일 듯 일어나게 되는 것. 이것 또한 바로 죄가 우리를 속이는 거라는 겁니다. 여섯째, 죄가 우리 스스로를 속입니다. 예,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매우 높이 평가하고요. 왜 우리가 율법 아래 붙잡혀 살아야 하는데 반문하게 합니다. 스스로 모든 일을 할 수 있으며 자신의 삶을 지배할 수 있다 부추기고요. 자발적인 존재로서 스스로와 세상을 지배할 수 있으며 그 밖에 다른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다라고 죄는 우리를 속입니다. 일곱 번째, 죄는 죄책감 없이 자기를 표현하라. 본능이 주인 노릇하게 하라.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지 하라고 부추깁니다. 여덟째, 죄는 죄 자체를 속이기도 합니다.
죄는 신앙의 삶을 별 볼 일 없고 우중충하게 보이게 하고요. 죄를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유혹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죄의 기만성이고요. 마지막 아홉 번째 죄의 기만성은 죄의 결과들에 관한 어떤 생각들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말을 하면서 유혹했듯이요. 공의와 의와 심판에 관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죄의 유혹, 죄의 기만성입니다. 지금 이렇게 쭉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죄의 기만성은 우리가 죄와 치열하게 싸우면 싸울수록 더 강력하게 경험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에 예루살렘 군중들에게서 사실은 이 죄의 기만성을 고스란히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군중이 바라고 기다리고 기대하는 왕이 아님을 예수님께서 우스꽝스러운 춤사위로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요, 이 예루살렘 군중은 예언의 말씀과 상관없이 예수님을 자신들이 바라는 왕으로 치켜 세웁니다. 스스로 과도한 거짓 충성에 매료되어서 열광하다가 순식간에 예수님께 실망하고 결국 분노에 찬 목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아라 거침없이 정죄하며 심판합니다. 이 모든 것을 보게 되면 바로 죄가 속이는 그 속임에 넘어간 예루살렘 사람들의 모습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조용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왕을 섬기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가? 나는 내 뜻을 이루어줄 왕을 따르고 있지는 않는가? 내 기대에 맞는 구원자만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는가? 아니면 나귀를 타고 오시는 겸손한 왕, 오롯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침묵 가운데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예수님은 지금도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주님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 자기를 낮추시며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십자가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조용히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너는 지금 권력의 길, 세상의 길을 걷고 있느냐? 아니면 나의 겸손의 길을 걷고 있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나귀 위에 제자들이 자신의 겉옷을 벗어 얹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세상적인 기대, 우리 안에 있는 욕망, 우리의 조급함과 오해를 주님의 발 아래에 조용히 내려놓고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낮은 길을 선택하셨고 우리를 살리는 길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마음으로 새벽마다 우리에게 펼쳐져 있는 길을 걸어가시면서 이렇게 기도하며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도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걷게 하옵소서. 죄의 기만에 현혹되지 않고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십자가 뒤에 숨겨진 사랑의 영광을 오롯이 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그 사랑을, 십자가 길을 걸어가신 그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는 이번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겸손의 왕이신 사랑의 주님, 저희는 너무나도 쉽게 군중이 되어버립니다. 입술로는 호산나를 외치면서도 마음으로는 다른 왕을 기대합니다. 오늘 이 시간 고난주간으로 보내는 일주일, 십자가로 향하시는 주님의 발걸음을 바라보며 우리도 그 길을 오롯이 걸어가는 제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